운동을 가보겠습니다. 커피 한 잔 먹고. 자, 오늘은 삼 일. 삼을 찾아라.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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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삼이 어디 있나? 나와라. 어, 어. 아야. <laughs> 찢어서 난리가 났다. 딴따. 우와, 오늘은 초록색이네. 만나서 반가워. 운동이 끝났습니다. 너무너무 힘이 듭니다. <laughs> 짜잔. 전자레인지가 생겼지롱. 아시는 분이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laughs> 가지고 있는 전자레인지를 주셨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야. 어. 이렇게 외국에 있으면 한국 사람들끼리 이렇게 돕고 사는 거야. 우리나라 최고. 어제 만든 미역국을 데펴 먹어보겠습니다. 식용유가 없어가지고 올리브유로 한다.
오빠, 밥 창고가 열었어. 아, 밥을 해 먹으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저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 햇밥을 주셨어요. <laughs> 짜잔, 밥 먹는 시간이 왔습니다. 이거 뭐, 어제 만든 미역국을 먹어볼게요. 나 이거 많이 끓인 줄 알았더니 이거 한 그릇밖에 안 되네. 한정식 가서 또 끓여야겠어. 아니, 여기는 집주인이 한국 음식 못 끓이게 한단 말이야. 냄새 난다고. 그래서 어제 혼종이 집에 가서 만들었지. 음, 진짜 맛있다. 디저트로 망고와 파파야. 맛있겠지? 이탈리아 커피가 진짜 맛있거든? <laughs> 맛있는데 커피는 뭐다? 맥심이다. <laughs> 한국인은 커피 뭐다? 맥심이다. 아, 맥심이, 맥심, 맥, 맥심을 먹어줘야 돼. 이거는 밥 먹고 나서 맥심은 필수야. 이거, 이거 먹어야 돼. <laughs> 두 개 먹겠습니다. 두 개. 맥심, 맥심 커피. 와우, 물 너무 많이 넣었나? 아, 이거 맨날 물을 못 맞추겠어. 맥심, Cheers. 어, 진짜 맛있어. 음, 이탈리아 애들도 이거 좋아하지 않을까? 이탈리아 애들도 이거 좋아할 텐데. 좋아할 거야. 음, 너무 맛있어. 그리고 파파야. 어제 이거 자르다가 영광의 상처를 얻었습니다. 음. 음. 너무 맛있다. 뭐야 이거? 지금 물난리가 났어요. 물난리가 저 마티즈 저 잠겼다. 큰일 났어요. 어떻게 이거 얘 어떻게? 나는 어떻게 건너가? 나는 <laughs> 여기서 어떻게 건너가냐고. 미쳐버리겠네. 나 어디로 건너가? 아니, 밥 먹고 산책을 하다가 버스가 있길래 그냥 타버렸다. <laughs> 버스 여행. 밤버스 여행. 아니, 너무 좋은 게 <laughs> 이탈리아 살면은 밥 먹고 산책하러 바티칸을 보러 갈 수가 있다. <laughs> 아, 예쁘다. 와우. 너무 예쁘네.
로마는 밤이 더 예쁜 것 같아. 돌아다니는 불이 있으니까 더 예뻐. 걷다가 걷다가 판테온까지 왔어요. <laughs> 성당이다. 기도하고 가야겠어. 우와.
Io l'ho visto volare.
내가 우리 가족 모두 다 건강하게 해달라고 기도할게. 걷다가 걷다가 어디서 많이 뵌 한인 한 분을 찾았어요. <laughs> 어? Are you Chi- <laughs> Are you Chinese?
Chinese.
우와, 맥주가 색깔별로 uno, due, tres, cuatro. 팝콘, 나초 babe. 오늘도 기도를 했다. 제발 아무 일도 없게 해달라고. <laughs>